시간이 얼마 없네요. 벌써 36분이네요. 네, 저희가 지금 이게 탑승 인원이 제한이 있어가지고 두 번에 나눠서 간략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목장 총 65만 평, 아까 설명을 들어서 총 목적인데 65만 평이고 지금 저희가 지금 이곳은 생산 지역입니다. 아까 보셨던 씨수말이 거처하는 씨수말 마사고요. 저희가 95년도 목장 설립하면서 씨수말을 해외에서 수입을 해서 국내에 경주마 생산 공급을 이제 시작을 했고, 지금은 국내 경주마의 80%가 국산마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그 왼쪽 앉아계신 왼쪽 편에 망홍비가 있는데요. 그 씨수말 활동하다가 죽은 분의 그 묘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교배가 다 끝나고 지금 씨수말들은 다 마망 또는 초지에 방목을 하고 있고요. 씨암말들도 지금 자기 목장으로 다 돌아갔습니다. 지금 제 방향에서 왼쪽에서 보시면 아까 이제 씨암말들이 교배를 준비하는 씨암말 마사조와 예전 마사에서 또 지내면서 교배가 이제 발정이 온지를 확인을 하고 교배를 시행을 하고 교배가 성공되었다는 걸 확인하고 자기 목장으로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양옆으로 씨수말 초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한 일동의 씨수말은 한 마리씩만 방목을 하고 있습니다. 씨수말들은 서별 싸움을 하기 때문에 여러 마리를 방목하게 되면 서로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씨수말들은 한 초지에 한 마리씩만 방목을 하고요. 지금 이 초지는 저희가 통상적으로 한 획에 1,500평에서 2,000평 정도 규모로 조성을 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초지의 주 목초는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Kentucky bluegrass, orchard ryegrass, tall fescue perennial ryegrass, 이렇게 네 가지 목초종으로 저희가 초지를 조성을 하고 있고, 그 초지는 이제 4년 차에 한 번씩 갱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렇게 보시면은 씨수말들은 한 마리씩, 한 초지에 한 마리씩 씨수말들 방목하고 있고요.
저렇게 군데군데 이제 훼손이 많이 되어 있다 하면 저희가 보파라고 해서 그 목초종을 보완 파종 같은 거를 한 번씩 해서 초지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나무는 말들을 이제 주야 방목을 하고 있어서 말에게 그늘을 제공하고 비가 올 때는 비를 좀 피할 수 있도록 그런 기능을 하고 있고, 또한 천둥 번개가 칠 때는 피뢰침 역할을 하도록 해서 저희가 초지에 한 그루씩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래는 저렇게 이제 보호 펜스가 있으면 안 되는데 말들이 자꾸 나무를 갉아먹어가지고 나무가 자꾸 죽어가지고 그래서 나무 보호하느라고 저렇게 펜스를 좀 크게 쳐놨는데요. 보통 이제 그늘을 충분히 하려면 나무 가까이 가야 되는데 약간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목장에는 마사회가 보유한 씨수말이 모두 있지만 생산자 협회라고 해서 생산자 단체에서 소유하고 있는 씨수말도 저희가 초지랑 마사를 대여해서 여기서 사육이 되고 있습니다. 생산자 협회에서는 생산자들을 위해서 씨수말을 수입을 해와서 회원들을 대상으로 저렴하게 교배를 시행을 하고 있고요. 마사회는 국내에서 생산되는 말들의 교배 부담률 한 20%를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생산의 한 20% 정도가 마사회 씨수말의 자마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보통 이제 여기서부터는 씨수말로 활동하다가 은퇴한 관상마, 은퇴 씨수말들을 저희가 관상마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초지에 있는 저기 있는 저 씨수말도 생산에 활용되었던 씨수말이고요. 그 활동이 끝나서 은퇴해서 지금은 관상마로 이렇게 관리가 되고 있는데, 말들의 평균 수명은 보통 25살이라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25살, 25년을 산다고 하는데 물론 그보다 더 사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그렇게 보고, 그래서 한 20살 정도 되면은 말은 사람으로 치면 한 80세 정도 되는 이제 고령의 나이가 되기 때문에 교배로 활용하지는 않고 관상마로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마오비 보셨습니다만 이렇게 관리되다가 죽으면 저렇게 묘비를 만들어서 무덤을 드립니다. 여기 있는 말은 아마 호급이 은퇴 씨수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이제 은퇴 씨수말이고요. 그래서 씨수말들은 기본적으로 한 초지에 한 마리씩 각각 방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한염이랑 이태의 말들 용초가 좀 다른가요?
너무 똑같습니다. 똑같이 관리는 동일하게 하고 있지만 씨수말들은 교배를 하고 에너지 소모가 많기 때문에 교배기에는 홍삼이라던가 다른 첨가제들을 더 주고 있습니다. 다른 거에서는 별로 차별을 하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씨수말은 교배하고 교배를 쉬는 비수기에도 체력 관리를 위해서 계속 운동을 하고 관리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면이 있어서 좀 더 영양제 좀 더 많이 먹는다는 그런 차이지 다른 관리는 동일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보통 5월에서 6월까지 이제 헬리지 작업을 하는 기간이거든요. 그러면 보통 초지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방목용입니다. 말을 이제 방목해서 키우는 용이지만 이 시기에는 이렇게 길게 자라서 풀이 잘 자라는 생육기에는 풀을 키워서 저희가 헬리지를 만들어서 이거를 이제 연중 말에게 먹이고 있습니다. 풀 씨수말이나 이런 말들은 저희가 수입 조사료인 티모시라든가 알팔파를 수입을 해서 먹이기도 하지만 지금 국성마들이나 관상마들은 저희가 자체 초지에서 생산된 풀로 헬리지를 만들어서 먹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세 마리씩 방목되어 있는 거는 1세마들입니다. 씨수말은 한 마리씩 방목하지만 이렇게.